오늘은 서머너 각인 맞춰줄 건데요. 로아인이라면 필수죠. 아이스팽을 미리미리 돌려놨습니다, 제가. 아, 이게 악세값이 장난이 아니네요, 진짜. 자, 이제 원한 전각 읽었습니다. 나도 이제 어엿한 딜러라고? 이거입니다. 요거 keeping 짜네. 예리한 눈기 3. 아, 잘못 눌렀어! 아! 억까야! 와! 나 너무 신나. 자, 이제 트포 이거 2개 남은 거 붙이러 갑니다. 나 붙을 때까지 한다. 비싸. 10개 안에 붙인다는 마인드. 오! 와우! 아, 이거 붙을 때 정말 짜릿해. 너무 짜릿해. 나이스! 자, 이제 화염 나왔습니다. 화염 붕괴. 진짜 비싸다. 까비. 막 여러 개씩 샀단 말이에요. 나이스! 봤지? 마력증포 2트, 이거 3트. 서머너도 트포작이 완료되었습니다. 나 너무 세진 걸까? 어떡하지? 이제 확인. 와, 너무 맛있는데? 아, 어디가! 고릴라 새끼 저거! 오! 와, 이거 세팅 바꾸니까 잔열 49% 나왔어요. 아, 이거 눈 지키니까 확실히 너무 맛있네. 맛있다. 나도 반 죽었었어. 오, 잔열! 51! 개점! 여러분, 보이세요? 잔열 51? 이게 딜러의 짜릿함? 골드를 화폐거래소에서 한 20만원어치 바꿨거든요? 근데 그걸 지금 거의 다 썼어. 7만 골 정도 남기고. 까깨님, 카양겔 3 가실래요? 갓꾸타 뭐야? <laughs> T에 있었는데 나오셨어요? 오 라고 했다고. <laughs> 아니, <laughs> 갓꾸타. <laughs> 서폰 없는데 제가 가자 그래가지고 구제해줬음. 제가 영지에서 만찬도 만들어드림.
나니?
채생이네. 공이속 드릴게요. 기다려. 아, 뭐 이거 만찬 만들어주는 거 얼마 한다고. 너무 비싸다. 아, 뭐 이거 만찬 만들어주는 거 얼마 한다고. 10개만 사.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공이속 빼고 다 나옴.
뭐지?
아, 이거 몇 회째야 지금. 아, 힘들다. 나 이거 올해야 8개 썼어. <laughs> 하이드 너 해고야. <laughs> 할 거 없어서 카양겔이나 갈까 했는데 딱 그 카삼 서폿을 구하셔가지고. 근데 서폿이 그렇게 없어요? 300만이. 아, 라폭방 30개? 누구 납치당했다. <laughs> 카운터! 아. 이야. <laughs> 각성기 피했구나. 너는 진짜. <laughs> 아, 진짜 심판에서 하나만 주라. 근데 놀라운 점은 지금 막 갓꾸타 라폭 구하시는 블레이드님도 본캐 받으심. <laughs> 나 기상기 썼는데 왜 안 일어나졌지? 란줄 남았어. 힘을 내. 아. 오. 오늘 또 심판에서가 안 나왔네요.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데. 난 다시 서머너로 재미 좀 보러 가야지. 내일 서머너 하브 14 데뷔전이야. 와. 뭐가 뭔지 모르겠다.